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오전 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어제는 가슴 쓸어내리게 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미 증시가 어, 장초반 하락 출발한 이후에, 갭 하락 출발한 이후에 다시 돌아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저도. 예, 어, 어제 도대체, 어, 홍콩 증시도 급락하고 유럽 증시도 급락하고, 어, 전 세계 증시가, 어, 한 차례 또 다시 아픔을 겪는 것이 아닌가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홍콩 같은 경우가 많이 안 좋았죠. 보시면 삼 점 이 퍼센트까지 빠지는, 어? 최근에 많이 빠졌는데 더 빠지네. 야, 이것이 또 왜 이러냐 싶을 정도로. 지금 홍콩 증시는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져있습니다. 이게 뭐 지금 왜 이러죠? 최근 흐름 대비해서도 이십 퍼센트 정도 빠져있는 완전 투매가 어제 나왔거든요. 네, 홍콩 증시. 홍콩이 아, 항생도 이상하고 지금 항생도 십이 퍼센트 빠져있거든요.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뭐지, 뭐지 이제 계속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슈는 일단은, 어, 일본이 동경올림픽을 무관중으로, 어, 개최하겠다라는 발표가 가장 큰 뉴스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기 둔화에 대한 어떤 우려감이죠. 델타 변이 확산 마찬가지고 이제 아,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이제 엮여서, 어, 홍콩 증시를 좀 짓눌렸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홍콩 자체적인 어떤 이슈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일본보다도 홍콩이 좀 많이 빠졌고, 홍콩이 빠진 이유는, 어, 그렇게 넘어가면서 유럽 쪽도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미국도 급락 출발했는데 다시 이제 회복하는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미국은 좀 전 세계 증시와 좀 다르게 자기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홍콩이 좀 오늘 올라와 주기를 좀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홍콩이 바로 V자 반등은 안 나오겠지만 잠깐 반등이 좀 하다가 왔다 갔다 흔들흔들 하다가 이제 다시 좀 괜찮, 이제, 이제, 이제 우려감이 확실히 됐으니까 fait accompli 현상이 나오겠죠 또. 예. 어, 씨, 도쿄 올림픽, 동경 올림픽 무관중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했는데 무관중 선언했고, 그러면 조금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전쟁 나는 거 아니야, 일본에서 전쟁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했는데 일본에서 전쟁이 난 거죠. 어, 근데 아무 일이 없는 거거든요. 예. fait accompli 현상이 조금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거 없고, 어, 금융주가 좀 빠졌네요. 예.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일단 전체적으로 조금 조정을 보였다. 네. 예, 그래도 떨어진 게 많다. 올라간 주식도 있지만 그래도 떨어진 주식이 많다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예. 모더나가 계속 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모더나가 제일 괜찮은, 어, 흐름인 것 같습니다.
뭐 국내 주식도 좀 많이 좀 하락했죠. 예. 어제 간만에 조금 장대 음봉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계속 이게 이어질지 오늘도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고, 너무 어, 공격적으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얘기 드리지만 제가 현금 확보, 현금 비중 확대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 이유가 현금 비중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어, 유지를 해야 된다. 예. 어, 제가 뭐 얘기 드린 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때는 어, 유지는 하고 있다가 뭐 여차하면 오십 퍼센트, 예. 뭐 이십, 삼십 퍼센트대는 기본입니다. 이십, 삼십 퍼센트 현금을 항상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 시장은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조금 좋은 주식이 있으면 좋은 주식이 싸졌을 때 좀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 그래서 좀 반등 나오면 또 수익 실현하는 전략. 뭐 요렇게 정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 어, 또 바이오 쪽이 조금 반등을 했고요. 또 보잉은 또 이제 너무 많이 빠져서 좀 반등이, 테슬라도 좀 반등이 나왔네요. 예, 다행히 어, 낙폭과대주는 조금 살아나는 모습이고, 어, 그 다음에 아웃도어 상품들, 어, 야외에서 활동하는 상품들, 뭐 주식들은 조금 조정을 보인 것 같습니다. 은행주도 좀 빠진 것 같고요. 골드만삭스가 고점 대비 한 팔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우리나라 금융주도 좀 그렇게 빠졌죠. 자, 우리나라 금융주들이 예, 케이비금융이 십이 퍼센트 빠졌고요. 그렇죠? 삼성증권이 칠 퍼센트, 한국금융지주가 십구 퍼센트. 한국금융지주 어제 반짝했거든요. 한국금융지주 뭔가 이제 한번 반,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가 되지 않을까. 예, 카카오 상장 이슈 좀 불면서 조금 관심이 가네요. 현대차증권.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현대차 했고 현대그룹주. 어, 현대그룹주들은 뭐 그냥 특별하게, 어, 이슈는 없지만 의외로 여기서, 어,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주가 많이 올라간 거에 비해서 현대그룹주들이, 어, 저점 대비는 안 올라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어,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이 꽤 있습니다. 조선 쪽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죠. 그렇죠. 현대중공업도, 어, 전혀 안 올라올 것 같이 했지만 올라왔고, 현대건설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백, 여기서 이백사십 일 돌파하고 많이 올라갔죠. 현대제철도 많이 올라가고 삼백 퍼센트 거의 자동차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현대백화점은 오십 퍼센트. 아직 현대백화점은 이제 코로나, 어, 확진자가 나오면서 휘청하는 모습인데 한 십오 퍼센트 빠졌네요. 또 이제 요게 회복되면 또 V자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 아시아나항공 인수 이제, 어, 취소하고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현대그린푸드, 여기는 식음료 쪽, 예, 간식급식.
이쪽도 마찬가지 이제 어느 정도 어, 기술적 조정이 다 나왔습니다. 이제 최근에 올라갔던 것들도 다 빠지고, 네, 그런 상태입니다. 현대그룹주들, 현대 뭐 백화점 그룹주, 현대그린푸드는 백화점 그룹주죠. 현대백화점, 뭐 현대제철은 현대차 쪽이고요. 현대건설도 뭐 현대건설, 뭐 현대는 너무 많이 지금 분사가 되어 있죠. 예, 회장님들이 다 이제 아드님들이 뭐 자녀분들이 다 이렇게 나눠지다 보니까 현대그룹은 너무 많은 회사들이기 때문에 이걸 다 일일이 다 얘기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현대그룹 조금 더 한번 가볼까요? 예, 이런 거는 좀 약간 좀 찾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명칭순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어, 거래소 이렇게 가시면요, 그룹사별로 이렇게 sort를 좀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근데 현대기아차 그룹 쪽에 보면 얘는 자동차 쪽이죠. 쭉 자동차입니다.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계열사들, 현대 한국조선해양, 뭐 현대건설기계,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현대백화점 그룹 쪽 또 있습니다. 이렇게. 현대만 지금 그룹이 세 개의 그룹이 있는 거예요. 한섬, 그린푸드, 리바트, 그러니까 에버다임, 퓨처넷, 현대홈쇼핑 이런 식으로 이걸 다 넣기에는 지금 제가 아 이걸 다 넣기는 좀 힘든데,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까지만 넣어둔 상태인데, 아, 다 넣으면 너무 복잡한데, 복잡한데, 음, 그렇죠. 조금만 한섬 정도는 넣어도 될 것 같고요. 한섬, 현대그룹도 있고, 에버다임 이거는 너무 시가총액이 작고, 현대홈쇼핑 요것도 좀 넣어도 될 것 같고, 사이즈가 좀 되는 것만 넣겠습니다. 조금 더 추가할게요. 조금 보는 거를 지금, 지금이 기회니까. 아, 이번에 한번 다 넣어볼까요, 한번? 롯데를 저쪽으로 좀 빼고, 네, 그래야 되겠다. 한번 지금 시장이 우리가 좋아하는 주식들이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니까 이런 개별주들의 시장이니까 한번 다 넣어보겠습니다. 조금 이 특이한 것도 이노션 이런 것들, 현대글로비스 있고 현대로템 요거 많이 올라갔죠. 로템도. 그러니까 요즘에 시장이 예, 그렇죠. 조금 관심 없는 기업들의 움직임이 컸기 때문에 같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얼마나 현대일렉트릭이 나중에 로봇 관련 쪽으로 해서 조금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넣고 현대차를 조금 더 추가해 봤습니다.
그러면 현대차 그룹이 있고 이제 빈줄. 그래도 이걸 다 일일이 적기는 너무 오버인 것 같고, 현대차 그룹, 현대그룹주 토탈 하겠습니다. 이걸 이게 무슨 그룹주냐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렇죠? 자, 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올린 것들은 이제 시가총액이 좀 작은 것들이에요. 한섬도 보시면 작죠. 일 조대, 일 조 내외의 종목이요. 현대홈쇼핑 이제 슬슬 고개를 좀 드네요. 다시 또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느니까 홈쇼핑, 현대리바트 많이 안 올라갔죠. 이런 아이들은 지금 그러니까 기회를 조금 엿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래도 이백 퍼센트대네. 현대에버다임 이것도 이백 퍼센트대고, 현대퓨처넷 요런 것들 뭐지? 현대퓨처넷 요런 것들을 한번 어, 새롭게, 어, 현대퓨처넷 저도 거의 안 보는 주식인데 이게 이런 기회에 지금 시간이 되니까 좀 보는 거죠. 현대홈쇼핑이 가지고 있고 피델리티가 좀 가지고 있네요. 오, 이거 뭐야? 아, 정말 유선방송, 뭐 인터넷 돈은 버나? 어, 시가총액 오천억인데, 예, 돈은 그렇게 많이 벌지, 좀 약간 많이 빠졌네요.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확 빠졌네. 이노션, 어, 이것도, 오, 이건 돈 잘 버네요. 어, 이노션 이런 거 괜찮네. 네, 광고 쪽, 예, 제일기획이 두 번째로 많은, 어, 광고, 현대차 그룹의 어떤 제일기획 같은 회사네. 음, 괜찮네 이거는. 예, 오십육 퍼센트, 오, 괜찮네. 많이 안 빠지고, 오, 이노션 이런 거 없으면 제일기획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오, 이거 괜찮네. 이런 차트를 좀 좋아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이 낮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신고가를 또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 하나 건지는 거죠. 예, 이렇게 하나씩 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로템도 많이 올라갔죠 최근에. 비엔씨, 아, 많이 올라갔네 비엔씨. 조선해양은 아직 건설 뭐 요렇게. 어, 그래서 또 새로운 주식을 조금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도 현대차가 지금 시가총액이 제일 높으니까 현대차를 상단에 올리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 순위로 현대글로벌, 현대중공업. 자, 현대중공업 있고, 그럼 현대중공업에 현대건설이 따라가는 거거든요. 현대건설과 현대건설기계 다른 회사죠. 네. 현대건설도 현대건설, 현대제철, 현대제철은 자동차 쪽.
현대백화점 그룹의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아니죠. 현대건설 쪽 하고 한섬, 현대백화점, 현대홈쇼핑, 현대그린푸드 같은 회사 라인이고요. 그렇죠? 이렇게 현대백화점 그룹, 리바트, 현대미포가 조선 쪽, 아까 현대중공업 쪽, 현대일렉트론, 이, 이 아이도 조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현대, 아, 많이 올라갔네요. 그, 이 애가 조금 움직임을 좀 줄 수 있습니다. 현대로템, 좀 중공업 쪽, 무거운 장, 중장비들, 비엔지스틸, 어, 근데 한국조선, 아, 한국조선이 합병이 되면 이제 나중에 좀 커지겠죠. 뭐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시총도 체크했고, 현대그룹주, 현대차, 현대백화점, 현대, 현대중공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서 새로운 주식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어, 시장은 좀 살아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